기술면접 라이브코딩, 오늘은 다이나믹 프로그래밍 문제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제 채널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영상에 좋아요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많이 요청해주시는 다이나믹 프로그래밍 문제 하나 더 가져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로봇에 어, 여기 귀여운 로봇이 한 마리 있고 그 다음에 걔가 어딘가로 가고 싶어요. 그래서 그 가는 경로의 개수가 몇 개인지를 묻는 문제입니다. 로봇이 격자 n 곱하기 n에 위치해 있는데 그 제일 왼쪽 위에 위치해 있고 걔는 제일 오른쪽 아래로 가고 싶어요. 격자에 어, 그 격자에 써 있는 거는 이제 격자 지금 어떤 주어진 격자가 장애물이면, 로봇이 못 가는 장애물이면 그거는 일로 돼 있고 로봇이 지나갈 수 있는 데면 영으로 돼 있고 그렇게 되고 로봇은 어, 여기에 없죠. 여기 없고 로봇이 움직이는 거는 로봇은 아래쪽이나 어, 오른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시 인풋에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삼 곱하기 삼의 제일 가운데만 장애물일 때 로봇이 왼쪽 위에서 출발을 하면은 이제 제일 오른쪽 아래로 도달하는 경로는 오른쪽으로 갔다가 내려가는 거, 그 다음에 내려갔다가 오른쪽으로 가는 거, 이렇게 해서 두 개가 있은 거죠. 그래서 이거를 바로 한번 코드를 짜도록 해볼, 해볼 건데요. 어, 저희가 어떤 식으로 짤지 일단 또 음, boilerplate 좀 만들어 놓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memoization 배열을 만들어 놓을 거고요. 이렇게 int, 근데 이게 너무 변수명이 기니까 int 오라고 바꿔 부르도록 하죠. 이렇게. 그러고 이제 memoization 배율은 격자랑 똑같은 사이즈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일단은 주어진 인풋이 막 유효하지 않은 건 없다고 한번 가정을 하고 해보죠. 필요하면 예외 처리를 할 텐데 사실 뭐 왠지 그냥 안, 이 아주 예외적인 케-, 케이스는 없지 않을까라는 그냥 생각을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memoization이 끝나고 나서는 또 뭔가를 리턴을 할 텐데 이거 일단 이것도 모르니까 여기다 두도록 하죠. 그러면 저희가 다이나믹 프로그래밍을 할 거니까 이게 D가 뭐를 의미하냐, memoization에 어떤 거를 계속 써놓을 거냐, 그거를 이제 저희가 정의를 해놓고 가야겠죠. 그래서 그거를 한번 어, 여러분이 직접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문, 이런 문제를 처음 접해보시면은 영상을 잠깐 끊으시고, 나 같으면은 이 memoization 배열을 어떤 거를 저장해 놓을까, 그 다음에 리턴을 마지막에 어, 어떤 값을 리턴을 할까, 그 memoization의 어떤 특정한 값을 취해서 리턴을 할 건가, 아니면은 다시금 memoization 배열을 쭉 순환한 다음에 뭐 미-, 맥시멈 값을 리턴할 건가, 뭐 그런 거를 조금 생각해 보시면은 아마 이 문제를 접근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제 그냥 말씀을 드릴 건데, 저희가 뭐를 할 거냐면은 D에 I에 J에다가 어떤 걸 저장을 할 거냐면은 영, 영에서 i, j로 어, 가는 그런 경로의 개수를 저장을 할 겁니다. 그러고 나서 다 돌고 나서는 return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럼 저희가 d 어, 목적지가 이제 목적지의 좌표가 x하고 y라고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return을 하면 되는 거죠. 다 하고 나서는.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고요. 그럼 return까지 미리 채워놓고 갈게요. 이렇게 오의 length 마이너스 일, 오의 영의 length 마이너스 일 이렇게 return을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for를 두 개를 돌면 되겠죠. 격자가 이 차원이니까. 그래서 int i는 영, i가 오의 length i plus plus, j가 영, j가 오, 영의 length j plus plus 여기까지 이제 짜놓고 그러면은 각 경로에서 뭘 하면 될까요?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일단 장애물인 경우는 어, 뭐 또 하나 만들어 놓고 갈까요? int current 하나 집어 놓고 갈까요? 그냥 오에 i, j 이거 잘못 오타가 있네요. 미리 잡아놓고 i, j가 current라고 하고 만약에 current가 일이면은 볼 필요가 없는 거죠. 장애물이니까 장애물까지 도달하는 방법은 장애물은 로봇이 가지 못하니까 어 그러면은 d memoization 값이 그냥 영이 되겠고, 근데 저희가 지금 이렇게 말을 해놓고 제가 빼먹은 게 있어요. 초기화를 안 했는데 memoization 배열에 일단은 제일 초기화 value를 줘야 되는데 뭘 할 거냐면 이 정의에 따라서 영, 영에서 영, 영으로 가는 경우의 수는 몇 개가 될 거냐면은 한 개가 되겠습니다. 왜냐면 내가 그냥 가만히 서 있으면 거기로 가는 거니까 로봇 입장에서는 그렇게 가는 방법은 한 가지 방법이 있고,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장애물을 밟을 수 있는 가능성은 못 밟는 거니까 그렇게 가는 경로의 개수는 없는 거고, 그 이외의 상황을 잘 처리를 해주면 문제가 풀리게 되겠는데요. 그러면 이제 핵, 그거에 약간 힌트 같은 거는 요게 있는 거죠. 로봇은 오른쪽이나 어, 아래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내가 i, j라는 좌표에 왔을 때 이제 내 좌표로 도달할 수 있는 방법은 나보다 한 칸 위에서 왔거나 혹은 나보다 왼쪽에서 왔거나 그렇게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경로의 개수라는 것도 그 두 개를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나의 위에서 나의 한 칸 위까지 도달할 수 있었던 경로의 개수 플러스 나의 한 칸 왼쪽으로 도달할 수 있었던 경로의 개수를 더해주면은 그게 지금 현재 시점까지 어, 도달할 수 있는 경로의 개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코드로 그대로 옮겨주면 되겠고요. 해보죠. 그러면은 내가 이제 나보다 한 칸 위에서 왔을 수 있는 경우의 수, 만약에 그러면 이게 x에 y라는 게 없죠. 지금 아이제이죠. 아이제이. 어, i가 영보다 크면은 이제 그 말인즉슨 나보다 한 칸 위가 있다는 얘기니까 그러면 d의 아이제이가 뭐 D에 아이 마이너스 일에 J를 더해주면 되겠네요. 그럼 이거를 똑같이 짜면 되겠죠? 또 J도 나보다 한 칸 왼쪽에서 왔을 경우의 수, 그러면 요거는 한 칸 왼쪽에서 왔을 경우의 수, 요렇게 해주면 코딩이 끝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오타가 없다면 요거는 accept이 될 것 같고요. 한번 보시죠. 그래서 요렇게 코딩이 생각보다는 한 열 줄 내외인 것 같네요. 이렇게 간결하게 끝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차원 memoization 어, 배열을 쓰는 그런 어, 다이나믹 프로그래밍 문제를 하나 같이 살펴보셨고요. 지금 문제를 한번 또 정리를 해보죠. 이렇게 로봇이 격자에 있고 로봇은 오른쪽이나 어, 아래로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장애물은 일로 표시가 돼 있고 나머지는 영으로 표시가 돼 있고, 그럴 때 로봇이 시작에서 끝까지 가는 유- 고유한 경로의 개수가 몇 개인지를 세보세요 라는 문제가 되겠고, 그래서 저희가 memoization을 어떻게 정의할 건가가 다이나믹 프로그래밍 문제를 푸는데 약간 핵심 같은 느낌인데요. 그럴 때 memoization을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초기화도 항상 생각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고요. 어쨌든 memoization 정의는 D의 i라는 j라는 값은 그 처음 시작점에서 지금 현재까지 도달할 수 있는 경로의 개수라고 생각을 해줬고요. 그래서 이거를 순회를 하기 전에 어, 그 memoization 배열에 제일 처음으로 집어넣어준 값은 내가 현재 시점에서 현재 시점까지 도달할 수 있는 그, 그러니까 시작점에서 시작점까지 가는 경우의 수는 한 가지 방법이 있다. 가만히 서 있는 거. 그렇게 초기화를 해주고 순회를 하면서 내 현재 시점까지 오는 거는, 오는 방법의 수는 오른쪽에서 내려오는 방, 아니죠. 위에서 내려오는 방법, 그 다음에 왼쪽에서 어, 오른쪽으로 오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 경우의 수를 더해서 지금 현재 시점까지 도달하는 경우의 수를 구해 이렇게 쭉 더해줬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그러면은 그 도착점에 있는 memoization 값을 그대로 리턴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고요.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